나는 나까칠 사모님 댁에서만 십 년 가까이 일해온 수행비서다. 내 직업병이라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의 뒷모습에서 그 사람이 얼마나 버틸지 대충 짐작한다는 점이다. 특히 경호원들의 경우는 더 그랬다. 한 달 새 다섯 번째로 들어선 김가드 씨는 솔직히 기대 밖이었다. 헌신적인 경호원처럼 보였으나 그의 눈빛은 굳건했고 그 속에 자신만의 단단한 철학이 자리 잡고 있는 듯했다. 하지만 사모님은 다르셨다. 나 사모님은 재계에서 악명 높은 까칠함으로 유명하셨다. 경호원을 향한 모욕적인 언행과 상식 밖의 테스트는 매번 반복되는 연례 행사였다. 전임자들은 대개 일주일도 채 버티지 못했다. 사모님이 억지로 쏟아낸 와인을 묵묵히 닦으며 모욕적인 말을 견뎌야 했고 새벽 세 시에 뜬금없이 경기도 외곽의 맛집을 찾아오라는 요구를 들었다. 김가드 씨에게 내려진 가장 모욕적인 지시는 한 달 만에 터졌다. 김가드 씨, 그대의 임무는 나의 안전 이전에 내가 시키는 일을 토달지 않고 수행하는 것이오. 지금 저 신발장 청소를 시작해요. 저 먼지 한 톨까지 없애는 것이 오늘 임무야. 사모님은 최고급 외제차 열쇠를 김가드 씨에게 던지듯 건네시며 대신 저택 입구에 신발장을 닦으라고 명령하셨다. 청소 전문 인력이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경호원에게 가장 천한 일을 시킨 것이다. 나는 숨을 멈추고 김가드 씨를 바라봤다. 이제껏 다섯 명의 경호원 중 단 한 명도 이 지시를 따른 이가 없었다. 모두 분노하거나 실망하여 그 자리에서 짐을 쌌다. 하지만 김가드 씨는 달랐다. 그는 아무런 미동도 없이 그저 허리를 굽혀 신발장 상태를 살폈다. 그리고는 담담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예, 사모님. 맡은 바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그의 행동은 그저 돈을 벌기 위한 굴종이 아니었다. 그의 눈빛에는 맡은 일에 책임을 다하는 것이 곧 나를 지키는 일이다라는 확고한 신념이 읽혔다. 그는 비서인 나에게 청소도구를 요청하더니 몇 시간이 걸리든 묵묵히 신발장 구석구석을 닦았다. 그 모습은 흡사수행 비서가 아닌 장인 같았다. 다음 날은 심부름센터의 덩치 큰 직원들을 사서 집에 들어와 낚아칠 사모님께 돈 갚으라고 하면서 욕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것처럼 액션을 취하라고 미리 계획을 했고 차에 대기하고 있는 김가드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고 초인종이 울리고 일하는 아주머니가 문을 열어주었고 마당에 들어오자마자 덩치 큰 센터 직원들은 큰 소리로 사모님 이름을 부르면서 들어왔고 사모님도 막 현관문을 열고 나오는 상태였고 김가드는 포스가 남다른 센터 직원들을 보고 핸드폰에 원터치 녹음을 켜고 사모님 쪽으로 가까이 가서 사모님 앞에 서서 침착하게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잠시만요.
어떻게 오셨는지요? 라고 하니 센터 직원들이 너는 상관할 게 아니고 빠져라고 하면서 사모님을 잡으려고 하는 순간 사모님을 안으로 밀면서 들어가 계세요. 라고 하고 문을 닫고 센터 직원을 상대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 신고를 김가드 경호원이 어떻게 했는지 현관 앞에서 실랑이를 하고 있는 중에 경찰차가 왔고 그 순간 사모님이 나와 센터 직원들한테 봉투를 주더니 이제 그만하시고 가세요. 라고 하니 센터 직원들은 바로 철수했고 경찰도 철수했다. 이후 한 달간 사모님의 테스트는 도를 넘었다. 중요한 경호 업무 중에도 사적인 심부름을 끊임없이 시켰고 외부인 앞에서 김가드 씨의 능력을 깎아내리는 모욕적인 발언도 서슴지 않으셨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김가드 씨도 결국 포기하겠지. 인간적인 대접을 받지 못하는데 무슨 충성심이 생길까? 마지막 날 사모님은 김가드 씨에게 해고를 통보하셨다. 김가드 씨, 오늘까지 수고했어. 하지만 나는 그대와 함께하지 않기로 결정했어. 김가드 씨는 눈썹 하나 움직이지 않고 허리를 굽혀 인사했다. 그의 표정에는 미련도 분노도 없었다. 완벽하게 프로다웠다. 인사를 마치고 돌아서는 김가드 씨를 향해 사모님이 마지막 말을 던지셨다. 김가드 씨, 짐은 아직 싸지 않아도 돼요. 사실 오늘이 당신의 첫 출근일입니다. 사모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내 귀에는 천둥처럼 울렸다. 나는 놀라서 사모님을 쳐다보았다. 사모님은 잠시 망설이시는 듯 하더니 나지막이 설명을 시작하셨다. 그 내용은 내가 십 년간 옆에서 봐왔던 사모님의 삶의 깊은 어둠을 설명해 주었다. 나는 과거 가장 신뢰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어요. 그때 내 옆을 지켜야 했던 경호원은 돈과 더 좋은 자리를 위해 등을 돌렸지. 그때부터 나는 알게 됐어. 인간은 존경과 대우가 충족되지 않으면 언제든 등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책임감과 인내심은 달라. 아무리 모욕적인 상황에서도 자신의 임무를 완수하겠다는 철학을 가진 사람만이 진짜 위기의 순간에도 나를 버리지 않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 사모님은 눈시울이 붉어지신 채 이어가셨다. 나는 내 옆에 주인을 존경하는 사람이 아닌 맡은 임무에 충성하는 자기 사람을 원했던 겁니다. 김가드 씨는 그 모욕적인 신발장 청소도 중요하지 않은 심부름도 자기 직업의 가장 낮은 형태라 할지언정 임무라는 이름으로 부여된 이상 최선을 다하더군요. 그리고 센터 직원들이 왔을 때도 침착하게 나를 집 안으로 들여보내고 현관문 앞에서 대응하는 것을 볼 때 믿음이 갔고 김가드 씨는 임무에 경중이 없었어. 그것이 바로 내가 찾던 사모가 아닌 인간 낯가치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의 철학이라고 믿습니다. 김가드 씨는 다시 돌아섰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가 고개를 숙인 뒤 사모님에게 조용히 말씀드렸다. 사모님, 제가 계약이 끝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저한테 질리시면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고 사모님도 오케이라고 답을 했다. 두 사람의 한 달 조금 넘는 시간의 고난은 한 사람은 진정한 신뢰를 얻기 위한 간절한 테스트였고 또 한 사람은 자신의 직업적 책임감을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삶의 철학을 증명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누군가의 까칠함 뒤에는 깊은 상처와 진심을 찾아내고자 하는 간절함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반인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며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으로 누군가를 쉽게 판단하지 않고 그 사람의 숨겨진 이야기나 철학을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전국에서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는 모든 민간 경호원들의 안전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